야, 애야, 이거 너가 먹을 거야.
어머니, 이게 뭐예요?
라면이지 뭐긴 뭐야.
나 6개월 후면 출산이거든. 이제 엄마가 나 돌봐줘야지.
라면 한 박스, 그게 산후조리 중인 며느리에게 남기고 가는 전부였다.
저 아직 상처도 안 나았어요. 혼자 어떻게 해요?
세상에 너 혼자만 애 낳니?
이게 다 영양가가 없잖아요. 젖도 안 나온다고요.
갈비탕 맛도 있고 해물 맛도 있어. 뭐가 부족해?
계란이라도 삶아주고 가세요. 오늘 하루 종일 굶었어요.
네가 알아서 해먹어. 따라가자.
엄마 이거 좋은 거 같은데.
가져가, 다 싸가.
어머니, 이건 제가 산후조리 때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요. 제발요.
넌 이미 낳았잖아. 우리 딸이 지금 영양이 필요하다고.
어차피 오빠 돈으로 산 거잖아.
엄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동생이 출산이잖아. 가서 돌봐줘야지.
동생은 6개월 후에요. 지금 제 아내가 돌봄이 필요한 때잖아요.
뭐 산후조리 끝나고도 시중 들라고? 딸 하나 낳고 무슨 대우를 바래?
엄마, 친손녀예요. 제가 매달 120만 원 드리는데 제 아내한테 라면만 먹여요? 사람이 어떻게 그래요?
그 돈은 내 거야. 내 맘대로 쓰는 거지. 라면이 어때서?
맛도 매일 바꿔드리는데 감사할 줄을 모르네.
신용카드 주세요.
안 줘. 그 돈은 딸한테 쓸 거야.
엄마, 그건 아기 분유값이에요. 안 주시면 다시는 이 집에 오지 마세요.
에휴, 헉 키웠다. 당장 딸내 간다.
엄마 노후는 내가 책임질게요. 오빠 같은 놈 필요 없어요.
1년 후
엄마 이제 제발 좀 나가.
내가 가진 거 다 너한테 쏟아부었어. 애도 다 키워줬다고.
부모가 자식한테 돈 쓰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좋아, 너 오빠네 간다.
잘 가요.
전 재산을 바친 딸에게 쫓겨난 시어머니, 결국 아들 집을 찾았다.
아들아, 엄마 왔다. 허리 끊어지겠어. 빨리 짐 들어.
잠깐만요. 어디 가시려고요?
당연히 내 아들 집이지.
여긴 우리 집인데요.
엄마 동생 내서 잘 지내시더니 왜요?
내가 오면 안 돼?
무슨 일인지 말씀하세요.
말도 마라. 너 동생이 날 쫓아냈어. 돈도 다 뺏기고 늙었다고 버렸어.
다 어머니가 뿌린 거예요.
시어머니한테 그따위로 말해?
엄마, 제 아내 산후조리 때 뭐 하셨는지 기억 안 나세요?
그걸 왜 들춰내라면 먹인 게 뭐 어때서? 그럼 나도 라면 먹을게.
좋아요. 하루 세끼 라면 드시고 은행에 있는 돈 한 푼도 안 빠지게 다 돌려주시면 들어오셔도 돼요.
엄마, 제 아내한테 그때 조금이라도 잘해주셨으면 오늘 이런 일 없었어요.
엄마한테 어떻게 이래?
친엄마니까 모른 척은 안 할게요. 근처에 좋은 요양원 알아봐 드릴게요. 거기서 사세요. 여보, 우리 가자.
아들아, 난 안 가. 여기서 살 거야.
여보, 우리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?
괜찮아 여보. 시청자 여러분도 지지해 주실 거야.
이 결말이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